안녕하세요. 예술구 백선의 박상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밀어치기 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수구로 1적구를 맞추어서 1쿠션, 장애물을 넘어서 2쿠션 이상으로 맞히는 공이 되겠습니다. 수구 우측 상단 2시 방향에 회전을 주고 1적구 우측 80%의 두께로 강하게 밀어칩니다. 샷은 끝까지 들어가는 샷이 아니고 임팩트 순간에 큐가 멈춰주는 스톱샷으로 치셔야 1쿠션에서 강하게 바운드가 된 후 장애물을 넘길 수 있습니다. 이번 문제는 장애물을 넘는 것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2쿠션 이상으로 맞추어도 득점이 인정됩니다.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신 것처럼 80%의 두께로 큐를 임팩트 순간에 살짝 멈추어 주신다면 더 큰 바운드를 그리면서 화려하게 득점이 가능합니다.